시간이 되었, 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조용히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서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보게 되는 빌립보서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더욱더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에게 성령의 갑절의 은혜를 더하시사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사랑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십팔 페이지 빌립보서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가 오늘부터 함께 보게 되는 빌립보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 한 번 더 어, 살펴볼 수 있고, 우리가 빌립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한 번 더, 어, 더 구체적으로 바라보고 우리가 어, 성경 말씀 안에 계속해서 들어갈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이 자리를 어, 지키고 나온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이 말씀의 선포함을 듣고 말씀이 가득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의 제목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짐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달하는 자로 세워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와 함께하는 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있는 이들과 더욱더 하나님만을 나타나게 하셨어요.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세워주신 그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더욱더 나타나게 하셨습니까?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고 지금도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자가 한 사람이 따로 있음이 아니라 우리가 각자가 있는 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선포할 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한 공동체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이 각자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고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 안에서 마음을 합하여 그리고 연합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을 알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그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곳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이 비록 너무나 작아 보이고 너무나 아무 사람도 우리를 쳐다보지 않는 것 같아도 우리가 하나님만을 선포하고 하나님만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모든 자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선포하는 것, 나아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 우리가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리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서로에게 받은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말하게 하셨고, 우리가 그 속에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 중에서 감사함을 말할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사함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고 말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든 장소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늘 다른 곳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나타나게 하셨어요. 우리가 어디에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모든 곳이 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과 우리는 함께함으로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는 감사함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감사함을 하나님 앞에서 표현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감사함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제가 이렇게 서서 많은 사람들을 앞에서 우리가 방송으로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정리해서 그 방송을 올릴 수 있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리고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것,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는 것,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우리가 행복한 그런 모든 가정 속에서 우리가 음식을 먹고 그리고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너무나 평범한 삶이지만 그 속에서 찾아보면 너무나도 감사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감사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그 감사함은 우리의 삶에서 말하면서 그 감사함을 이야기하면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감사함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셨어요. 오늘 감사함을 하나님께만 있는 감사함뿐만 아니라 우리는 계속해서 나아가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러한 모든 감사함을 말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감사함을 알아가게 하셨고 또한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중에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사함을 말할 수도 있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우리 주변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 곳곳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도 선포하고 있고 그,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그 사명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잘 감당하, 감당해 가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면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을 우리는 선교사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선교사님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러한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기도로 돕고 그리고 물질적인 후원으로 돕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복음을 함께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함을 전합니다. 그러한 감사를 전하는 모습을 보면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역은 한 사람이 함이 아니라 함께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나아가서 하나님께 전하는 복음을 선포할 때 그 뒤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중에서 그 한 사람을 돕고 있고 기도로 돕고 있고 물질적으로 돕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사역은 한 사람에게 몰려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복음을 선포함은 누구에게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만나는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게 하셨어요. 그 복음을 우리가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그 복음을 선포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달하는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심을 잃어버리지 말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는 기쁨을 나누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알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을 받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성경을 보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한 기쁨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는 우리에게 기쁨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기쁨은 우리가 개인에게 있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알아갈 수 있는 기쁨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알아갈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가 전할 수 있는 복음이 있고 말씀이 있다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중에 있게 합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는 서로 받을 수 있고 우리가 서로 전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기쁨을 알고 있는 이들과 우리에게 있는 그 십자가의 복음이 있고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들이 그 모든 기쁨을 나눌 수 있게 하셨습니다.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에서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기쁨이 또한 전파될 수 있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될 수 있게 하셨고 그 복음을 가진 모든 이들이 서로를 알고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서로 나눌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안에 함께하여 주시는 지금도 그러한 복음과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기쁨 속에서 주시는 자유함 속에서 있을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 중에서 우리에게 복음을 알아갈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가 가진 기쁨으로 모든 환경 중에서 우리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으로 모든 것을 이김으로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떠한 사람들로 이 땅에서 세워 주셨습니까? 우리를 무엇을 가짐으로 이 땅에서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행복한 교회라고 말하면 예수님을 선포하는 교회, 그리고 예수님을 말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게 있는 복음을 선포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전달할 사명을 우리가 받았어요. 우리는 세상 곳곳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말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디에 서 있는 사람들이 되었습니까? 우리는 지금도 무엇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서 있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 우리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복음을 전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있는 모든 것이, 우리가 있는, 우리가 지금 서 있는 모든 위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전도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복음의 일에 참여하는 사람들로 서 있을 때 우리가 예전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를 복음을 선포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 전하는 사람들로 세움받아서 나아감을 잃어버리지 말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고 그 말씀만을 그 선포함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빌립보서를 보게 하시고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어디에 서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가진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가지고 나아가서 우리가 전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십자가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전할 것은 온전히 십자가의 안에 있는 복음을 우리가 선포하고 나아가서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디에 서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그 모든 것을 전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로 언제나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언제나 바로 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기도 제목 말씀드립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런 힘든 가운데 힘든 가게, 식당, 일터, 회사, 자영업자, 가정 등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코로나 확산이 속히 없어져서 재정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이들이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소외되어 있는 모든 이들을 바라볼 수 있는 긍휼한 마음을 먼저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크라이나 국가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폐허가 돼버린 도시, 무너져버린 마을, 흩어질 수밖에 없는 우크라이나 안에 있는 가정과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산불 피해가 잘 복구돼서 그 피해를 입은 모든 가정들이 일터와 가정을 하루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지금은 고난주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고난주간 동안 우리가 영적인 미디어를 만들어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찬양을 찾아서 들을 수 있고 우리가 말씀을 찾아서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늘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축도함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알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감화 교통하심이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 머리 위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가정 머리 위와 그 모든 가정의 일터 가운데 이제부터 언제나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